우리는 지금 여섯 명이에요. 인구 십만 명당.
네.
우리가 여섯 명인데 OECD 평균이 열네 명이에요.
음.
이 OECD 평균이 우리는 꽁찌예요. 의대생이, 정원이.
음. 네.
그리고 현재 인원은 인구 천 명당으로 하는데 그것도 한의사를 빼면 꽁찌를 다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적은 게 좋다는 거는 이제 동의하고 그래야 돼요. 그런데 꽁찌일 필요는 있는 건 문제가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의사 인력이 공급이 되는 게 있어야 흘러갈 여지도 있고 보상책을 통해서 갈 만한 정책이 작동하는 거죠.
음.
낙수 효과는 경제 현상이잖아요.
예.
의사들이 같은 병원 안에서도 봉급 체계가 그렇게 다르다는 것은 시장이 작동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본인들은 낙수 의사라는 말을 만들어내가지고 우리들이 어떻게 낙수 의사냐 뭐 이러면서 흥분하는 거죠.
네. 네.
저는 그게 하나의 특권의식이라고 보거든요.
아.
그런 세팅이 아닌 것이 되려면 영국처럼 엔에이치에스에서 정부가 고용하는 시스템을 가야 되는데 그거는 극서반대잖아요.
의사를 다 공무원으로. 네. 네.
어차피 의료 공급자들은 반대할 거기 때문에 줄이자고 하는 사람이 회장이 될 정도니까.
예. <laughs> 네.
그 의사들이 본인이 항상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의술의 전문가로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전문가도 아닌 사람들이 우리를 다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래 예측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자연과학에서 말하는 그런 과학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음.
거기에는 소득 변수도 작동하고 고령화도 작동하고 막 이렇게 되면 그런 것이 두세 개만 늘어나도 경우의 수는 수십 가지가 되는 그 결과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네. 그쵸.
근데 대부분 공통적으로 아까 말한 대로 한 만 명에서 만 오천 명, 이만 명 이렇게 부족한 수가 이천삼십오 년이나 뭐 십 년 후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예.
부족해진다.
그런 의미에서 의대 정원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 조건이다.
음. 어.
그리고 나머지 여러 가지 정책은 충분 조건이다. 즉 필요 조건이 없으면 원하는 성과를 이룬다는 보장은 안 되나 필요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음. 음. 어.